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십일 세기 전쟁과 평화의 의미는 을 주제로 오늘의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최근에 나토에 들어가겠다고 하면서 러시아는 이거에 대해서 불안함을 느끼게 됐고,
나토의 글로벌 미사일 방어 시스템과 핵무기가 우크라이나 국경에 배치가 되면 러시아는 또다시 군사적 위험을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이하고,
이에 위협을 느낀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반대하는 것입니다.
민간인 피해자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문화와 사람들도 모두 함께 희생되고 있는 지금으로서는 정말 반인륜적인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국제사회의 반응을 살펴본 토론자분들의 의견을 말씀해 주세요.
이코노미스트에서 열 가지를 전망을 합니다. 그중 하나가 신냉전 시대가 시작될 것이다 입니다.
러시아의 무책임한 행동을 바라보는 국제사회는 러시아에 대한 여러 제재를 만들어 시행 중입니다.
그 전쟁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피해만이 아닌 전 세계의 피해라고 생각합니다.
힘이 없는 나라가 강대국의 무력 침공에 맞서 의연하게 대처함으로써 국제사회에서 많은 공감을 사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 온라인 토론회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